무결점 플레이.
한 건만.
공격팀 승리.
아, 그냥 나한테 그냥 클로브만 줘. 그냥 지금 이겨줄 테니까.
아니, 클로브를 칼pick 해줘요. 그러니까
아니, 브리즈에서 클로브를 하라고요 그러면은? 소바 대신에?
해도 돼. 해도 돼.
소바 대신에? <laughs> 대가리에 총 맞으셨나?
너가 내 제트 칼pick을 바라는 것처럼 나도 너의 클로브 칼pick을 바래.
알았어, 클로브 아, 클로브 무조건 pick한다 그러면 진짜.
그래. 제발 제발.
그냥 무조건.
제발.
그냥 무조건.
투연막이 돼도 돼요.
그냥 무조건.
아, 불닭 새끼랑 말이 통해야지 이게. 아.
<laughs> 아, 존나 긁힌다. 레드 어떻게 찍었냐고 대체요. 아니, 레드 실력이 아닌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차라리 기본. 그래, 그 말이 나와야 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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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해. 클로브. 아, nice nice.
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 연막 투하.
<laughs> 아주 커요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깔끔하게.
아, 밴달 뭐야 이거. 뭔 밴달인데 이거. <laughs>
아, 이쁘기만 한데 뭐.
와, 개말릴 것 같다 진짜. 어떡하냐.
아니야, 오히려 잘 됐나 이거.
오, 4. I think 4 main, right?
눈을 가려주지.
Nothing Nothing me.
이거나 먹어라. 볼 수 없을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너무 yummy.
간다.
내가 보고 있어.
오, 점픽 잡은 거야?
점픽을 하려고.
야, 이 자식. 오퍼 확실히 잘 쏴.
면 살짝 내가 사줄게.
반좀 이렇게 좀 하지. 아, 진짜 미안. 아, 미안, 진짜 미안. 아, 진짜 미안.
너 1등 하고 갈고.
오케이.
그 전까지는 계속 칭찬만 해.
어.
알았지?
오케이.
어.
좋았어.
Two link, two link, two link. One more, mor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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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스파이크 설치.
Care city push.
I'm going main way.
Wait for club.
Could be two side.
Care 커비, care 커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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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Go, go, go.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good job.
연막 투하.
Nothing.
연막 투하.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이게 뭐야?
한 명 남았습니다.
You're close.
<laughs>
Left left.
Up down.
미친놈이네.
재장전 중. 선물이다.
Okay. What's there? What's there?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CT CT CT.
내가 너를 기필코.
공격팀 승리.
야, 어때? 이 스킨 이론학.
잘했다.
아니, 잘했다가 아니라, 야, 이 새끼야.
<laughs> 아, 진짜 지린다 형. 어떻게 하면 그런 스킨 이론학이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와, 나 진짜 생각지도 못했네 진짜.
이런 게 있다니까 우리 살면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똑똑해요?
생각지도 못한 거 웃어 씨. 야!
개재밌다 근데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클로브 칼픽 그냥 어떤 맵이 나오든. 아, 오케이. 여기 클로브 맵이지.
칼픽해줘 제발. 클로바니 답도 없어.
시간은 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
<laughs> 뭐라고? 클로브 아니면 뭐?
아, 아무 말도 안 했어?
야, 야, 세탄이 답도 없는 놈. <laughs> 아, 근데 이 형이랑 게임하면 어떤 느낌인지 알아? 약간 이제 뭐랄까 개소리를 계속 하게 되네. 형이랑 계속 뭔가 듀오를 하잖아? 약간 정신을 놓게 된다 해야 되나?
A에서 적 발견. 연막 투하. 재장전 중.
브림로
재장전 중.
벌레 벌레.
브림로 브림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60 60.
재장전 중.
그래 이거야. 야, 행돌아 좋다.
아, 나 클로브를 왜 이렇게 잘할까 형? 미치겠다 그냥.
네?
형
야, 행돌아.
1등 아니면 조용해. 나 칭찬만.
나 제트를 왜 이렇게 잘할까?
나 칭찬만. 아, 형 개 못해. 내 밑에 있잖아 형 개 못해. 내 위에 올라 하고 말해.
너 1등 하고 갈고.
알겠어?
아, 역시 우리 행돌님, 위대하신 우리 행돌님 정말 잘하십니다.
그래 그래.
이 씹새야.
고맙다. 야, 와서 나랑 같이 저 싸워. 샤워 와.
네네, 알겠습니다.
주사위를 던져다.
저 맞았어요, 맞았어요. 어떻게 해요?
빼 그럼. 빼 빼 빼 빼.
맞았어요. 저 맞았다고요. 맞았다고요.
눈을 가려주지.
맞았다고요.
빼라고 빼라고.
재장전 중.
샤워, 샤워, 샤워.
와.
나네.
샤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와.
어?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와, 죽을 뻔했다.
어땠어요? 어땠어요?
발견.
어땠어요? 니마.
뭐 저요?
녀석들 지는 광경이 아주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죠?
저요. 아, 저요.
볼만했어.
저요.
아니, 제가 더 잘했어요 그동안.
저 어땠어요?
제가 더 잘했어요. 꼴등 2등이시잖아요. 1등 빨고 말하라니까요?
꼴등. 알겠어요.
네.
<laughs> 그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네.
아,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고도의 전략인 거지. 이러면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형이. 그럼 이제 꽁승하고 이제 또 이제 하는 느낌. 오케이, 좋았다.
1 HP, 140.
아, 까비.
까베. 아, 이거 B 갈 거 생각했어야 되는데.
아니, 그니까 왜 우리 계속 여기 봐 있냐?
왜 생각 못했지?
생각 없어, 형?
다들 어때?
미안.
야. 아, 맞긴 해. 나 2등인데. 2등 따기가 뭐 생각이
그니까 아니 1등한테 거슬라고 하나 혹시?
그니까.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아, 좀 도와주지. 백사 백사! 어, 앞에.
A에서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네가?
야, 이 씨야.
날 스파이크.
야!
아, 정말 탁월하신
돈 남는 사람 있어?
칭찬 한번 해봐라.
제트 유저십니다.
고마워.
<laughs> 여돌아. 칭찬 한번 해봐라.
예, 형님.
<laughs> 너 왜 이렇게 못하냐, 얘가?
최고십니다, 형님. <laughs>
얘가 왜 이렇게 잡밥이냐?
아, 제가 좀 연막유저라 그런 것 같습니다, 형님. 쟤 어디 갑니까, 형님? <laughs> 이게 뭡니까, 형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사용할 수 없어.
야, 뭐해, 너?
One shot. 아, one shot, one shot. 프림.
재장전.
야. 춘춘아. 대답해야지. 춘춘아?
왜 저런데? 돈이 부족해.
<laughs> 아이. 오퍼 쓰지.
연막 투하.
늦었어. 빨리 말해주지.
늦었어요.
늦었어요.
재장전 중.
자,
볼 수 없을걸? 치워도 너무 쉽네.
그렇지, 형님.
야, 뭐 했다, 지금.
Flashing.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고.
Team him, side, side, side.
얼마?
궁극기가 준비됐어.
춘춘아, 어땠어, 핫? 춘춘아, 형 약간 어땠어?
잘하셨어요.
그래, 그래.
잘하시는 것 같아요.
또 샤워가? 아니, 너 근데 너무 머리가 없다, 너. 그냥 푹 가야지, 이럴 때는.
<clears throat> 아, 예, 예, 형님.
너무 너 똑같이 해, 너무 게임을.
아, 형님, 아, 죄송합니다. 예.
어. 그래서 레전드 가겠어?
감사합니다. 네?
어? 아니, 부캐도 가야지.
본인한테 하는 소린가요?
아니, 부캐도 가야지.
눈을 감.
뭐하는 친구.
아, 형님. A쇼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연막 투하.
A쇼 가라고 하시는 거.
나 어디 안 간다니까.
형님, 두 번 뒤지시려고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내가
One more, one more left.
You
One left, one shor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막 투하.
형, 그냥 해요. 그냥 해요. 믿고 해요.
절야광 달성.
아, 이거 그냥 하네? 아니, 춘춘아. 왜 형한테 훈수를 주는 거야?
네?
나 그냥 할라 했는데?
아, 이러니까 생각났는데 예전에 내가
그거 저 싸불라 했는데? 너 뭐해?
아니요, 잠깐만요.
아, 왜 훈수 줬어, 너?
신경 쓰지 마.
어?
아, 이거 사주세요. 아, 진짜 제가 triple 할게요.
아, 사주는 거 왜 훈수 줬냐고.
Triple 할게요.
고마워요. 돈 남는 사람 있어?
아, 잘못했지?
아니, 너 불닭이니까요.
고마워.
진짜야.
<laughs> 아, 야, 와줘, 와줘, 와줘.
뭐 이렇게 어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Pushing venue, venue.
치명타.
불성해, 불성해, 불성해.
스파이크 확보.
Go short, go short, go short, go shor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진짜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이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우 fuck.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설치 완료.
까비.
어, 지랄.
오, 까비.
스파이크 설치 완료.
I can smoke for you, wait. 5 second. 아, 나가지 마, 제발.
아직이야.
여기야.
눈을 가려주지.
와, 이거 너무 맞았으면.
Nice.
TV sak, TV
We can do it, we can do it. Come, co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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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Oh, really? Okay.
Yeah.
Could be shower, could be shower.
Yeah, let's go, let's go, let's go.
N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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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sorry. One CT. Out, out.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V, TV, TV.
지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번만 진짜. Nice.
안녕.
와, 저걸 TP를 쳐?
공격팀 승리.
재밌는.
뒤졌다. 너 볼 거야 그거. 끝나고 나서 점수표 본다.
봐, 나야.
응, 나야. 무조건 나야.
누가 봐도 나죠?
나 7호시 했어.
누가 봐도 나죠.
응, 나 7호시 했어.
나죠? 개족밥 새끼? 야, 연습 더 해라.
야, 상대 마코다. <laughs> 상대 마코님 있네.
야, 연습 더 해.
아, 로큐 아니었네.
마코였어? 오씨.
마코님이랑 엄대엄 했다 그래도. 구독! 구독! 구독!